그러니까 이 최상목 대통령 권한대행이 헌법재판관 후보자 두 명을 임명하자 어제 국무회의에서 왜 상의도 없이 일방적으로 했느냐, 아, 그렇게 반발을 했고 최상목은 나도 대행으로서 월권한 측면이 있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본인이 월권을 했다는 겁니다. 그럼에도 이런 것을 혼자서 결정했다. 혼자가 아니라 사선 비선에서 결정을 하지 않았을까. 그래서 어제 국무회의에서 어, 이 비공개회의에서는 자, 이 다른 국무위원들이 나도 사표 내겠다 하면서 사표를 직접 꺼내기도 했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거세게 최상목을 비판했습니다. 자, 최상목은 본인도 담담하게 나도 사표할, 사표를 낼 각오가 돼 있다. 자, 이렇게 말했습니다. 아니, 사표를 내면서까지 왜 반대하는, 우파 진영에서 반대하는 두 사람의 이 헌법재판관 임명했을까? 이게 바로 민주당과 연결되어 있지 않았을까? 그러니까 최상목이라는 사람이 지금 민주당 측 사람과 그리고 우원식을 만나고 또 이 관계되는 민주당 측 인사들과 만나고 난 뒤에 이런 결정을